네, 스님 그 법문을 듣고 보니까 이 임제 스님 그 법문에 이 입처작주, 뭐 아니 이제 수처작주, 입처개진이라는 그 법문이 이제 상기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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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
네, 일 년 전 한국불교 교단은 일찍이 없었던 큰 시련을 겪었습니다.
네. 네. 네.
승단의 많은 인사들이 사회 정화의 차원에서 관계기관에 연행되어 가지고 어, 제재를 받은 일이 있습니다.
네.
사회를 정화해야 할 교단에서 정화를 당해야 한다니 한동안 낯을 들고 다닐 수 없었습니다. 어, 그러나 제가 보기에도 종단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불국사나 월정사 등에서 무리가 일어난 것도 그 한 예가 아니겠습니까? 자기 자신에 대한 부단한 정화 없이는 결코 사회 정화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. 스님께서는 오늘의 한국불교 교단에 대해서 이런 기회에 한 말씀 하셔야겠습니다.
이제 우리 이제 불교에서 이제 내가 잠깐 걱정하는 게 있는데요. 아마 소장을 만드는 무슨 파동 갖고 부담단 말이요. 근본적으로 봐서 우리 불교가 말이야, 이 일반 사회에 낙후되어 있다 봅니다.
네.
여러 가지가 참 낙후되어 있다 봅니다. 낙후되어 있는데, 그 낙후되어 있는 마침 마침 자질이 저하되어 있습니다. 음. 자질이 되어 있는데, 이, 이 낙후되어 있는 것을 갖다가 만들면 하려는 말이야. 첫째 만들면 우리 불교는 자질 행상부터 시작된다 봅니다. 자질 행상 시작이, 이 자질 행상을 시작하면 우리 도교 교육이 가장 기본 조건이 되어 봅니다.
네.
조, 조건이 보고. 그래서 어느 단체든지 말이야, 그 장래를 보는 그 이세 교육, 이세 교육이 있습니다. 그 어느 단체 말이지, 예? 그 단체든지 그 장면 이세 교육이 했다 있단 말이야. 이세 교육을 갖다 잘 시켜놓으면 그 단체가 잘 발전돼 융성할 것이고, 이 이세 교육 잘 못 시켜놓으면 그 단체 망할 건 사실이단 말이야.
네.
그래 국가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종교도 그렇고 다 그렇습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보통 이 우리 일반 가정 사회 사람들 보면은 자기 그 가정을 갖다 유지하기 위해서 되면은 이세 교육의 첫 첫날거든요. 그래서 우리 좋은 현상을 볼 수 있는데, 논 팔고 밥 팔아가야만 학자가 뭐 자식 교육이, 교육이 모자란단 말이야. 교육이 모자라면 난 그냥 팔아가야만 자식을 자녀 교육시키거든.
네.
자녀 교육시키나. 그게 참으로 사는 길이라 봅니다. 그것은 뭐냐면 집그냥 집이라는 건 논이 새로 질 수 있는 거, 논이는 새로 살 수 있는 것이 말이야. 자녀 교육을 못 시켜놓고 같으면 이것은 만들면 한 게 아마 있던 집도 다 없어진단 말이야.
네.
있던 논도 다 없어진단 말이야. 그러니까 교육비가 부족하면만 집그냥 어떤 농구리 밖으로 팔아가고, 농구리 밖으로 팔아 안 되면 집그냥 팔아가지고 자녀 교육시 그건 좋은 인생인데, 그것이 만들면은 단체나 막 가지, 저 사체나 가지나 할 것 없이 이 장래를 갖다가 좌우하는 것이 기본 조건이 된다는 교육 문제라는 것이.
네.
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만들면 뭐 사소한 뭐 여러 가지 문제보다도 어, 우리 불교가 낙후돼가 있는 사실, 자질이 저하되어 있는 사실인데 이 되면은 안 되면 자꾸 자꾸 낙후 난이 탈락이 되빈다 아마. 그 사회에 존재하지 못하게 되빈단 말이야. 결국 이대로 나가서 결국 완전히 탈락 현상이 안 오나 이나 걱정합니다. 네. 그래서 우리 바쁘단 바쁘단도 모든 힘을 다해서 말이야. 모든 힘을 다해서 어? 도저히 신경 교육 말이야. 네. 거기에 어떤지 참으로 중점을 둬야 된다 이 봅니다. 네.